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달빛소류지입니다. 오늘은 친한 형님께서 아주 물 맑고 깨끗한 소류지가 있다 그래서요, 놀러 오라 그래서 <laughs> 광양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 더운 여름에는 이제 대물을 노리기보다는 조금 마리수 또는 피서낚시, 좀 시원한 곳에서 <laughs> 그래서 오늘 여유있게 조금 깨끗한 곳에서 쉬려고 광양 계곡지 소류지로 출발했습니다. 오늘 안전하게 다녀오겠습니다. 새우를 사러 왔습니다. 저희 집이 진월동인데요. 화순 쪽으로 나갈 때는 아시아 낚시를 들리고요. 나주 쪽으로 나갈 때는 인성 낚시 들려가지고 새우를 삽니다. 새우 파는 곳은 우리가 꼭 가까운 곳 한두 군데는 <laughs> 알고 있어야 됩니다. 새우 사러 가보겠습니다. 새우는 항상 있어요.
응. 요거 톱밥을 이렇게 떡밥 이기듯이 수분을 맞춰 하는 게 진짜 좋더만.
네. 저번에 한번 사니까 다음날까지 살아있대요.
진짜 안 죽더라고 이거. 내가 다 테스트 해보고.
네.
못 먹는 물이야.
네.
이것도요?
네. 새우를 이렇게 박스에 덮밥하고 넣고 얼음물을 이렇게 하나 같이 넣어두면 새우 쿨러가 없어도 이게 새우가 내일까지 살아있습니다. 밤새 써도 안 죽더라고요. 아, 이쁘다 이뻐. 사람들이 많이 안 오는 곳인지 확실히 풀이 막 엄청 우거져 있네요. 시냇물도 흐르고, 이건 살구인가? 큰 이끼벌레가 있네. 제가 알기로는 큰 이끼벌레는 물이 깨끗하지 않은 곳에서 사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니 이거는 멧돼지 진흙 목욕하는 장소 같습니다, 느낌이.
지금 제가 막 도착해가지고 딱 보이는 포인트는 여기 수몰나무 쪽하고 마름 이렇게 붙어있는 이 주변하고 또 이쪽 떼장수초, 마름, 수몰나무 이 주변, 중앙에는 어떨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가쪽으로도 이렇게 수초나 장애물이 잘 돼 있으면 저는 차라리 그쪽이 더 기대가 되더라고요. 더 눈이 자주 갑니다. 장대로 저기 사이에다가 60칸이면 딱 들어갈 것 같거든요. 여기 사이 수몰나무와 수몰나무 빈칸, 딱 저런 곳이 저는 항상 눈에 가더라고요. 제가 가장 좋아하는 것은 수몰나무입니다. 다른 것보다. 아직 대피기 전인데요. 일단 물색도 괜찮고 수초도 잘 되어 있고 수몰나무 마음에 들고 딱 좋습니다. 바람도 지금 약간 맞바람인데 지금 여름이라 딱 시원하거든요. 근데 지도를 보니까 해가 약간 이쪽으로 넘어갑니다. 정면 쪽으로. 그래서 오후에 조금 더울 수 있겠다, 그 생각은 드네요. 일단 제가 여기 미끼는 옥수수라고 먼저 듣고 왔는데 그 형님께서 새우는 안 써봤으니까 오늘 새우도 한번 써보자고 그래서 새우를 사온 거거든요. 근데 배스 블루길이 있답니다. 그래서 밤에 배스 블루길 안 덤빌 때 그때 새우 한번 써보겠습니다. 대편성 시작하겠습니다. 날씨가 매우 덥습니다. 요즘에 서큘레이터랑 파워 뱅크를 갖고 다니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저는 짐을 최대한 줄이기 위해 딸내미가 쓰던 손풍기, 솔직히 이거 하나만 있어서 진짜 좋습니다. 없는 것보다 100배 낫습니다. 바로 뒤에 감나무가 있었네요.
이거 있잖아요. 홀에.
낮 동안에는 자리에 앉아있는 것도 힘드네요. 구름이 걷히고 아주 땡볕이 딱 내려쬐버립니다. 엄청 덥습니다.
지금쯤 원래 붕어가 나와줘야 되는데 아직까지 한 번도 안 나와버립니다. 아, 이상하네. 새우 꽂아놓은 대가 올라오네요. 역시 빠가입니다. 너무 이상하리만치 입질이 진짜 아예 없습니다. 또 이럴 수가 있지? 낮에 너무 더워가지고 붕어들이 떴을까요? 정말 입질이 아예 없습니다. 아까 빠가 나온 거 말고는 입질이 없어서 지금 새우를 한 마리 다시 껴서 넣습니다. 이상하네요. 붕어들이 떠 있다면 그럴 수도 있는데 정확히 모르겠습니다. 조금 더 시원해져 봐야, 한두 시간 더 있어 봐야 알겠네요. 드디어 첫 수가 나옵니다. 가장 짧은 2.2칸 수몰나무에서 찌를 쫙 올려주네요. 아이고, 첫 붕어 기쁘다. <laughs> 야, 이제 시작인가 봅니다. 제일 짧은 칸에서 한 마리씩 나오기 시작하네요.
색깔이 좀 더 좋아지려나? 찌를 쭉 올려줍니다. 빨리 좀 커졌으면 좋겠네요. 힘이 장사입니다. 별로 안 큰데. 이제 밤 되니까 활발히 붕어들이 움직입니다. 지금은 밤 10시인데요. 갑자기 잔챙이 붕어들이 막 몰려 나오기 시작합니다. 곧 덜커덩 할 겁니다. 이런 쬐끄만 붕어가. <laughs> 그래도 쓸만한 놈 나왔습니다. 아홉치급. <laughs> 지금은 1시 반입니다. 큰 붕어는 오지 않네요. 아무래도 잠깐 쉬었다가 새벽 아침장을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끝없이 잔챙이만 나옵니다. 잔챙이도 나오다가 지금은 조금 조용하고요. 조그만 둠벙에 사는 황금붕어 이쁩니다.
아, 붕어 안 커지네? 좀 반응이 있네. 뭐냐, 잔챙이 바로 받아 먹어버리네. 붕어 방생해주고 어망 말려야겠습니다. 좋은 놈이 너무 안 나왔습니다. <laughs> 조금 아쉬운 낚시였습니다. 그래도 즐거웠네요. 하루 잘 쉬다 갑니다. 잘 가라.
전남 광양 소류지에서 1박 2일 낚시를 해보았습니다. 정말 아담하고 분위기는 최고였는데요. 붕어들이 너무 잔씨알만 나왔습니다. 잔씨알 나오다가 한 번씩 조금 더 큰 거 9치도 나오고 또 잔챙이 잡다가 덜크덩도 한번 하고 그런 낚시를 기대했었는데요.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 <laughs> 5치, 6치, 7치가 주종이었고 좀 크다 싶으면 아까 그 한 마리가 9치가 될까 모를 정도로 그 정도였습니다. 확실히 어려운 시기는 맞는 것 같습니다. 잔챙이들은 잘 나오지만 좀 괜찮은 붕어들은 참 보기 힘드네요. 낚시가 항상 이렇죠. <laughs> 항상 잘 될 순 없으니까. 그래도 조용한 곳에서 재밌게 즐기다 갑니다. <laughs> 오늘은 지금 시간이 그렇게 많이 되지 않았는데 오늘도 햇볕이 엄청 강렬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정리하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조금만 있으면 이제 해가 위로 올라와 버리면 이제 정리하는 것도 힘들 정도로 더우니까 철수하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곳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가자, 가. 아침부터 땡볕이다. 쓰레기까지 다 치웠습니다. 철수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